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토픽 팔십육 회 시험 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일요일에 시험 치는 오십삼 번 예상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저출산과 고령화 문제입니다. 지금도 계속 문제가 되고 이것 때문에 회사에서 사람들을 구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것에 관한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래프가 두 개가 있는데요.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쓰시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 그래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국내 생산 가능 인구는 이천십구 년에 자, 여러분 만 명입니다. 삼천칠백육십이 점 팔만 명에서 지금 이천칠십 년, 이건 미래일이죠. 천칠백삼십육 점 팔만 명으로 많이 줄어들어요. 그럼 이거 쓰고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고용허가제에 의하면 최근 국내 생산 가능 인구는 이천십구 년에 삼천칠백육십이 점 팔만 명에서 이천칠십 년이 되면 십칠, 어, 천칠백삼십육 점 팔만 명으로, 여러분 여기 만 명입니다. 줄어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자, 미래일이기 때문에 요렇게 마지막에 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쓰시면 됩니다. 지금 거의 한 반이 사라졌어요. 저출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래프는 자, 이에 따라 외국인 국내 취업자 수는 이천십삼 년에는 육십육 점 팔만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십사 점 삼만 명으로 증가하게 됐다. 자, 지금 외국인 취업자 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원인과 전망인데요. 여기 산업은 이런 공장이나 한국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하는 그런 회사에서 한국 사람도 일을 하지 않는데 외국 사람도 많이 없어져서 이거에 대한 준비, 준비를 해야 합니다. 인력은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어려운 거예요. 자, 그럼 볼게요. 이러한 원인은 국내 인구의 고령화 진행 속도와 저출산의 영향으로 인해, 자, 여러분 이거는 으로 인해 쓰시면 됩니다. 산업 인력, 인력난을 대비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현상이 계속된다면 국내에서는 외국인 근로체류 시간을 지금보다 더 연장하고 다양한 분야의 외국인 취업을 확대해야 할 것으로 예상된다. 자, 여러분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어, 원래 지금은 사 년 십 개월인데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제 비자가 십 년으로 연장된다고 합니다. 이게 아마 이 나인 비자일 거예요. 이게 십 년으로 연장이 되고 이제 좀 더 지금보다 다양한 분야의 외국인들을 취업시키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적어도 토픽 삼 급은 가지고 있으셔야 합니다. 저희 글자 하나 빠졌고요. 그럼 이백구십오 자로 이렇게 썼습니다. 선생님이 쓴 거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십육 회 토픽 수업을 선생님에게 듣고 싶은 학생들은 위에 있는 카톡 아이디나 이메일로 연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팔십육 회 토픽 열심히 준비하세요.